이 경기 삼 쿼터. 아이고, 안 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맨이다, 맨! 맨이야! 아이고. 아, 맨투맨 수비하면 싫은데. 수비 맨투맨이에요, 맨투맨. 아, 역시 맨투맨은 에이스지. 와요, 뽀라요, 뽀라. 한 명만, 한 명만. 나가줘야지, 나가줘야지. 아. 줘야 돼, 줘야 돼, 줘야 돼. 이 점. 동점이야. 움직여줘야 돼, 맨투맨이야. 아이고. 아우, 아까. 끝까지, 끝까지. 동건아, 볼이 가면 미리 가 있어야 돼. 뒤따라가면 제껴진다, 무조건. 아, 나이스. 아.
와. 동건아 백코트 빨리. 더 뛰어. <laughs> 나이스 인수.
이 점이죠?
이 점이야. 됐다. 앞에 앞에. 됐다. 오, 나이스. 김남. 다시 동점. 동건아 볼이 갈 때, 볼이 갈 때 같이 가줘야 돼. <laughs> 간 다음에 가면 늦잖아. 패스를 예상해서 좀 미리. 나이스.
일 점 이.
와, and one. Nice. 역시 에이스.
잘한다 진짜.
파울, 파울, 그전. One shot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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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우! 아깝, 아깝. 아, 시도 좋았는데.
나가주고 나가주고. 가 가 가 가 가. 야, nice.
오 점 리드.
아, good D. 아, 아깝다. 가야 돼, 가야 돼. 손만, 손만. 랜딩, 랜딩. 아, passing이야? 아, 슛 진짜 좋다. 볼 받아주세요. 볼 받아줘야 돼. 아, good shot. 아우, 아깝. 아, good 동각.
링 안 닿죠? 슛이
어차피 던졌는데 뭐. 아, 드디어 하나.
오 점 리드.
좀 아픈가 맞았다. 예상치도 않은 애한테. 자, 아, 늦었다. 아이고, 아깝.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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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이제 맨 안 하지.
저희가 공격 의사가 왜 이렇게 없어 오늘? <laughs> 공격 의사가 없어 왜 이렇게 인수가. 동건아, 뒤에 니 거야. 뒤에가 니 거야, 동건아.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시간 없어.
아, nice. Good D, good D. Good D, good D. 아, 좋아. Nice. 아주 좋아. 동건아, 사이드 바퀴 니 거야. 그, 그 거기가 니 거야. 거기가 니 거. 저기가 니 거라고. 어? 아우.
아이고. 아, 이건 좀 아깝다. 쿼터 마무리를 좋게 끝낼 수 있었는데. 아, 나이스. 동건 나이스.